갈멜산에서 일어난 사건이죠. 이전의 이야기는 그런 이야기죠. 엘리야가 이제 내기, 누가 참신이냐 내기를 하자. 하늘에서 불을 내린 신이 참신이다. 어떠냐 하니까 바알 선지자들이 오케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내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말하니 먼저 하라. 너희들이 먼저 한번 해봐라. 그래서 이들이 이제 자기들의 종교 의식대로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도록 하죠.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자, 아침부터 낮까지 그들의 종교 의식을 해서 바알이 불을 내려주기를 이제 기대하는 거죠. 바알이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제단 위에서 이제 뛰놉니다. 뛰놉니다. 아, 정오까지 이르러서 아무 소식이 없자 엘리야가 아, 조롱하죠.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이죠. 너희 신이 잠깐 나갔을지 모르고 길을 행하고 있을지 모르고 잠자고 있을지 모른다. 그러니 좀 깨워라. 뭐 이런 식으로 조롱합니다. 조롱. 조롱했습니다. 그 조롱을 듣고 그들이, 바알 선지자들이 더 큰 소리도 이제 부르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자기 몸을 상하게 하고 자해하는 거죠. 칼로 막. 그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며 정말 미친 행동 같아요. 난리를 치는 거죠. 저녁까지 됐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도 또 돌아보는 자가 없었습니다. 간단하죠. 내용은 바알 선지자들이 먼저 자기들의 의식대로 하늘에서 자기들이 믿는 바알 신이 불이 내려 주기를 기대해서 온갖 짓을 다 했지만 불이 내려오지 않았죠. 삼십 절부터는 이제는 엘리야의 차례입니다. 엘리야가 그 모든 백성 향하여 이르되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가까이 오매 삼, 어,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열, 어, 돌 열두를 취하고 얘기합니다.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다. 야곱은 누구냐? 하나님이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준 그 바로 그 야곱이죠. 얍복강, 얍복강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는, 아, 그가 여호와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제단을 돌아가며 곡식 종자 두 세아를 둘 만큼 도랑을 만들고 도랑을 만들었습니다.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통 넷을, 넷에 물을 채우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어라 하고 다시 그리하라 하고 다시 그리하라 해서 세 번 붓습니다. 사, 삼십이 열두 통 물을 붓죠. 도랑을 파고 물을 채웁니다. 그리고 번제물에도 물을 적셔놓고 이런 행동은 벌써 우리가 이해할 수 있죠. 그 엘리야의 믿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확실한 믿음을 갖고 있었죠. 세 번째도 그리하니 물이 제단에 두루 흐르고 도랑에서 물이 가득 찼더라. 자, 저녁 소제 드릴 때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가서 말하되 아브라함, 이삭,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건 야곱이죠. 이스라엘은 야곱의 하나님이요. 하나님 부르고 기도하는 거죠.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것을 행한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또 이제 반복해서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이, 백성에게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똑같죠. 아까 일 번 하나님. 주는 그의 마음을, 아, 그들의 마음을 도리, 되돌이키시는을 알게 하옵소서. 어, 그, 이 목적으로 이제 기도합니다. 이 기도하고 나서 이제 삼십팔 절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오죠. 그래서 번제물, 나물, 돌, 흙을 태우고 도랑에 물을 핥아버릴 정도로 강력한 불이 내려옵니다. 이것을 이제 백성들이 보고 말하되 여호와는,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라고 이제 고백하게 됩니다. 근데 이 고백은 또 문제가 있는 고백이겠죠. 깊이 보면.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들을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잡은지라 엘리야가 기손 시내에 가서 이제 다 죽입니다. 그럼 뒤 이야기는 또 진행되죠. 이렇게 바알 선지자들을 기손 시내에 가서 다 죽였다는 이 사실을 이세벨이 듣게 되죠. 그래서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기 위해서 사람을 보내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기손 시내에 가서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를 다 죽였다는 그 사실을 누가 전하냐 하면 아합이 전하죠. 아합이. 아합 왕이 자기 아내한테 전합니다. 그러니까 이세벨이 그 얘기 듣고 열받아가지고 사람을 시켜서 엘리야를 이제 죽이려고 보내죠. 엘리야는 도망갑니다. 광야로. 그 이어지는 이야기고, 오늘 본문은 그 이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에서 지금 여기 사십 절까지 읽었습니다. 조금 복잡했는데 이걸 여러분들이 많이 읽었다 생각하고 그냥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제목을 뭐로 정했나 하면 그냥 갈멜산의 불이 임하다. 자, 정했고, 등장 인격체는 이제 누구냐? 엘리야가 나오고 바알 선지자가 나오고 백성이 나옵니다. 또 나올 수 있지만 이 세 인물의 입장에서만 봅니다. 엘리야 입장에서 보는 거죠. 엘리야. 자, 엘리야가 첫 번째 한 말은 이십오 절입니다. 자, 바알 선지자들 너희들 먼저 해봐라 하는 겁니다. 너희들 신에게 뭐 제사 드리든지 종교 의식을 해서 불을 내려봐라 이렇게 얘기한 거죠. 배경은 뭐냐? 엘리야가 내기를 제안했고 바알 선지자들이 응했습니다. 그건 이제 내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엘리야가 그렇게 먼저 하라 제안을 하니까 그들이 먼저 하겠죠. 이십육 절에 그들이 쭉 합니다. 하는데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이 없어요. 낮까지 갔는데도 아침부터. 그러니 엘리야가 정오 때 이제 조롱합니다.
조롱하죠. 그러니까 조롱을 들은 이 바알 선지자들이 가만히 안 했겠죠. 더 큰 소리로 이제 부르고 그렇게 되겠죠. 우리 상황이 이해되죠. 그래서 이제는 칼과 창을 가지고 몸을 막 상하게 찢고 자해하는 겁니다. 여기 성경의 표현은 미친 듯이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렇게 저녁 때까지 했어요. 그러나 아무 소식이 없는 거죠. 그러자 엘리야가 이제 엘리야의 차례가 되어서 어, 제물을 올려놓고 물을 열두 통 붓고 엘리야가 기도하니까 불이 내려온 겁니다. 그건 아까 설명했기 때문에 시간상 생략, 생략합니다. 자, 그러자 어떻게 됐냐면 이 백성들이 보고 여호와 그는 참 하나님이시로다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되고, 그리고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을 잡아서 기손 시내 가서 다 죽였습니다. 자, 엘리야 입장에서 볼 때 엘리야 내면 속에 있는 모습은 어떠한 모습인가 하는 걸 찾는 거죠. 엘리야는 신앙의 사람이죠. 그러니까 엘리야 내면 속에 있는 요소는 어, 신앙의 긍정적인 요소겠죠. 우리가 본받아야 할 요소들이겠죠. 그게 뭔가 하는 겁니다. 엘리야 내면의 모습은 첫째는 담대함입니다. 기회를 먼저 줬죠. 상대방한테. 그런 여유가 있었고, 지금 팔백오십 명 대 일, 그러니까 이게 사백오십 명이냐 팔백오십 명이냐 이건 늘 헷갈려요. 여러분 성경 읽어보면 처음에는 팔백오십 명이 모였어요. 팔백오십 명은 누가 누가 포함되냐 하면 바알 선지자들하고 아세라 선지자들 합쳐서 팔백오십 명이 모였어요. 그러나 이 직접적으로 이 내기를 할 때는 사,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만 얘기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헷갈리는 부분입니다. 에, 분위기상 팔백오십 명으로 봐야 되는데 그 직접적으로 내기를 할 때는 사백오십 명만 언급했기 때문에 사백오십 명이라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뭐 어떤 것을 택해도 됩니다. 그 상대나, 상대가 팔백오십 명, 적게 잡아도 사백오십 명인데도 이 엘리야는 두려워, 두려워하지 않죠. 그래서 조롱까지 할 정도로 어떤 확신에 차 있다 이렇게 봤습니다. 내면의 모습은. 엘리야는 확신에 차 있죠. 조롱. 지금 사백오십 대 일이에요. 분위기가. 그럼 분위기가 위축될 만한도 하죠. 사백오십 대 일이니까. 그런데도 엘리야는 정말 당당하게 그를 조롱할 정도로 확신에 차 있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확신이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에요. 다 맞는 것도 아닙니다. 그죠? 진리를 확신해야죠. 나는 여자야. 제가 아무리 확신 있어도 남자잖아요. 아무리 크게 얘기해도 남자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 큰 소리 얘기하면 이게 끌려가는 성향이 사람들한테 있어요. 그래서 이게 참 문제죠. 아무리 크게 얘기하더라도 분비를 해야 되는데 그냥 세게 얘기하고 크게 얘기하고 하면 끌려가는 속성이 보편적인 사람의 심리 속에 있어요.
근데 여기는 그 확신이 아니고 바른 확신이겠죠. 확신에 차 있어. 하여튼 내면의 모습은 바른 확신을 가졌다. 신앙적인 확신을 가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러면 이런 어떤 확신이 어떻게 생겼을까 이렇게 우리가 질문을 해볼 수 있죠. 엘리야의 내면에는 언제 그것이 생겼지? 그럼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본문 속에서 찾을 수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길게 찾아봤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과 관계를 가지면서 엘리야는 하나님에 대한 어떤 확신과 믿음이 생겼다라고 어, 답을 달아봤습니다. 아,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야곱의 바로 그 하나님이거든요. 아, 이 개념이 중요합니다. 개념이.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은 누가 섬기죠? 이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고 믿고 있어요. 우리 기독교뿐만 아니라 정통 기독교뿐만 아니라 이단들도 하나님을 찾죠. 그리고 믿지 않는 자도 죽을 때 어떻게 위급한 상황에 하나님을 찾아요. 그죠? 하나님이라는 그 단어 속에는 똑같은 단어지만 개념이 다를 수가 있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이라는 단어 속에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에 대한 개념을 가져야 되는데 이 엘리야는 그것을 얘기하고 있죠. 어떤 하나님이냐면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지어준 바로 그 하나님입니다. 딴 하나님 말고 야곱이라고 얍복강에서 야곱한테 나타나셔서 넌 이제 야곱이 아니고 이스라엘이라고 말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확신, 믿음을 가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성경이 전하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확신이 있어야지 성경이 말하고 있지 않는, 다 성경이 말하고 있지 않는 그냥 하나님에 대한 개념을 갖고 확신을 갖는다면 그건 엘리야의 확신하고 다르다라는 거죠. 그걸 이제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렇죠? 우리가 이게 좋게 좋게 넘어가자 하면 넘어갈 수 있어요. 그냥 하나님에 대한 확신, 믿음 이렇게 좋은 말로 하면 넘어가지만 그것은 분별할 때는 도움이 안 되는 신앙입니다. 그래서 그런 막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검토를 해봐야 돼요. 내가 지금 하나님을 믿죠? 여러분 다 하나님 믿는다고 하죠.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하나님인가? 진짜 성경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인가를 확인할 필요가 있죠. 확인했을 때는 우리가 이제 안, 안심할 수가 있습니다. 더 믿을, 더 믿을 수가 있고, 그렇게 적용을 해봤습니다. 크리스천들은 다 하나님을 믿죠. 예수님을 믿죠. 그죠? 그러면 그 성경이 말하는 예수님에 대한 개념을 갖고 바로 그 예수님을 믿는가? 우리가 뭐 바로 그 교회, 뭐 그런 교회 이름도 있죠. 그 바로 그 개념입니다. 그렇게 한번 묵상을 해봤다. 엘리야는 확신이 있었는데 하나님에 대해서. 그런데 성경이 기록한 야곱에게 한 이름을 바꿔준, 이스라엘 이름 바꿔주는 바로 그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이렇게 컸다라는 거죠. 첫 번째 모습이고, 두 번째 모습은 엘리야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 수가 있죠. 엘리야의 기도의 목적이 뭐냐 이렇게 물으면 여기 이제 나오죠. 여호와의 주는 이스라엘 중에 하나님이신 것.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것을 알도록 하는 것이 또 기도의 목적이고, 또 두 번째는 본인이 엘리야가 주의 말씀대로 모든 일을 행하는 종임을 알게 해달라고. 백성들이 알기를 원했어요. 뭘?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참 하나님 되심을 아, 알게 해달라고 기도했고, 두 번째는 자기가 그 하나님의 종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게 기도 제목이에요. 이런 상황 속에서 자기가 하나님의 종임을 알게 해달라는 것이 간곡한 기도의 목적이었다 하는 거죠. 우리 자세히 보면 그렇죠. 성경 인물들은 무슨 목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을까 이거 보고 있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엘리야지 않습니까? 또 하나님은 마음을 돌이키시는 분이다. 사람의 마음을 돌이키시는 분임을 알게 해달라. 알게 해달라. 그것이 엘리야의 기도의 목적이었다. 이 말씀 그대로 우리가 그냥 찾은 거죠. 내가 주의 종인 것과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것을 행한 것을 오늘 알게 하소서. 그리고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사람의 마음을 되돌이키신 분임을 알게 하옵소서. 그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뭐가 내려와야 된다고요? 하늘에서 뭐가 내려와야 된다고요? 불이 내려오라는 겁니다. 내려와서 증명되는 게 뭐냐? 그거예요. 불이 내려와서 믿음의 사람이 더 생긴다? 아닙니다. 아무도 안 생겼어요. 불이 내려와서 사백오십 명 다 죽었어요. 엘리야는 믿, 믿었느냐? 엘리야는 미, 이미 믿었어요. 불이 안 내려와도 믿었어요. 엘리야는. 이, 이 사건 필요 없죠. 엘리야가 믿음을 갖는데 이 사건은 필요 없습니다. 이미 믿고 있어요. 그 엘리야는 불이 내려왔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어, 그걸 보고 믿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나 이제 백성들의 반응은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그 불이 내려온 걸 보고 여호와는 하나님이라 이렇게 얘기한 거는 반쪽 믿음이에요. 반쪽 믿음. 자, 이제 엘리야의 기도의 목적을 이제 살펴봤다. 그러면 나는 기도하는 목적이 뭔가 이렇게 보는 겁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임을 알게 되는 것. 그것이 기도의 목적이다. 왜 알아야 하는가 물으면 뭐예요? 그래야 구원을 받게 되죠. 딱 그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관계를 가질 때 구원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구원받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사람들이 구원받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되겠죠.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어야 구원이 일어나죠. 그런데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이 듣는 사람들이 그것이 엘리야의 말로 여기면 안 돼요. 엘리야는 무엇이 필요했냐면 내가 전하는 말이 내 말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알기로 원했어요. 그래야 구원받습니다. 엘리야가 전하는 말을 듣고 아, 저 엘리야가 전하는구나 이럴 때는 구원이 안 일어납니다. 그게. 그러나 엘리야 말을 듣고 어, 저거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여길 때 믿음이 생기고 순종이 생기고 이제 구원이 일어나는 구원의 사건이 이제 시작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엘리야는 제발 나를 종으로 알아달라. 그래야 저들이 희망이 있는 겁니다. 내가 전하는 말이 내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 말씀으로 들어야 구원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종임을 알게 해달라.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차피 그 얘기했지만 구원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있어야 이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옷을 입히고 필요한 방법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구원에 대한 정확한 개념이 없으면 헷갈려요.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그렇죠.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모습은 엘리야의 두 번째 모습은 기도의 목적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엘리야의 모습은 또 보면 적용을 해보면 아까 얘기했네요. 하나님의 종, 그 하나님의 종임을 알게 해달라 하는 것이 기도의 제목이었다. 그 이유는 아까처럼 내가 전하는 것이 종이면 자기의 얘기를 하지 않는 거죠. 자기의 의사대로 하지 않는 사람이 종이잖아요. 주인의 의도대로 하는 게 종이잖아요. 그렇게 알아야 엘리야가 종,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을 알아야 엘리야가 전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으로 이해, 아, 사람들이 이해하죠. 엘리야가 무슨 말을 하든지 저거는 심부름꾼이니까 엘리야의 의도가 아니야. 엘리야의 메시지가 아니고 주인의 메시지야. 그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죠. 그래서 자기가 종임을 알게 해달라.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란 것을 알고 받아들여서 구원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엘리야가 하나님의 종임을 알기를 기도하고 있다. 나는 이런 목적으로 하나님의 종임을 사람들이 알기를 원하는가. 우리는 종이죠. 그 속에는 요 개념이 하나 들어가 있다는 거죠.
자, 우리 서신서를 읽어보면 누차 나오는 얘기가 뭐예요? 바울이 서신서 첫 마디에 대체로 나오는 인사말이 뭐죠? 나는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그걸 계속 얘기해요. 아, 저걸 왜 자꾸 얘기할까? 그 얘기는 뭐냐? 앞으로 지금부터 얘기하는 바울의 얘기는 자기 얘기가 아니고 자기는 종이니까 누구의 얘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얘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듣는 사람들은 어떻게 받아들여요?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라는 그런 의도가 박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그것을 강조하고 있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 우리를 볼 때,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인식되면 이제 된 겁니다. 네, 그렇게 되기를 엘리야는 원했다. 그 다음에 또 적용을 해보면 아까 얘기했죠. 마음을 돌이키시는 분임을 알아야 사람들의 영이 살기 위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를 알기 때문이다. 영이 사는지를 바르게 가르치면서 생각하는가, 무엇이. 그 마음, 그 구원, 아까 구원입니다. 구원을 다양한 표현을 해놨죠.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 아까 누가 발표했는지 거기서 보면 굳은 마음을 어떻게 부드럽게 하는 거죠. 구원의 하나의 특징입니다. 구원이라는 영적 실체를 언어를 통해서 하나를 표현한 거죠. 여러분, 사람에 대해서 설명하라 그러면 어떻게 설명하겠어요? 사람은 걸어다니는 동물이다. 직립 보행하는 동물이다. 그걸 맞지만 그게 사람을 전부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그 사람은 말하는 동물이다. 그것도 맞아요. 그러나 좀 더 사람에 대해서 더 잘 표현했지만 그게 사람에 대해서 전부 전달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니죠. 그러나 사람에 대한 개념을 알고 있을 때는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듯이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구원이라는 개념을 알고 있으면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렇게 표현된 표현을 보면 그 구원의 특징들을 쭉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 그 중에 하나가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요. 이렇게 또 표현하고 있죠. 구원을 또 이렇게 표현하죠. 사탄의 어떤 포로에서 자유케 됐다. 그것도 구원입니다. 성경 구원에 대한 표현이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감동을 받아 어떤 순간에는 구원의 이 특징을 가지고 사람한테 전하는 거죠. 그 가장 보편적인 표현이 뭐냐? 믿음이죠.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게 가장 보편적이고 구원을 가장 어, 보편적으로 표현한 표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상적으로 믿으면 구원받는다 표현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도 구원받죠. 당연하죠. 보편적인 것은 믿음이다. 음, 그렇게 했고, 그 다음.